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저한테 구입하셨던 분 지인분이신데, GV80을 타시면서 이번에 휠 기스랑 전면 유리가 깨지다 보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셨고요. 저한테 구입 안 하셔도 항상 이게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예. 휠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말씀을 하셔갖고 요 22인치 스포츠 휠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아예 블랙 도장으로 해서 4짝 다 이렇게 진행을 다 해드린 상태고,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돌팀 때문에 아예 그냥 완전 파손이 되었기 때문에 다른 데 다 알아보시고 요 유리는 정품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정품으로 똑같이 진행을 해드렸습니다. 아마 유리 가격도 다른 데 대비해서 조금 더 저렴했을 거고, 휠 도장도 저희 쪽에 훨씬 저렴하다 보니까 고객님이 또 믿고 이렇게 맡겨주셨고요. 이렇게 다 휠하고 유리창을 다 진행을 해드린 상태에서 영상을 찍고 있네요. 앞으로는 깨끗하게 잘 타시기 <laughs> 바라고요. 타시면서 또 언제든지 도움 필요하시면 연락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